오늘의 주제는 임서입니다. 임할 임자, 그리고 서. 무슨 말이냐면은 서예에 임한다는 말인데, 이 임자가 아주 훌륭한 법첩을 눈앞에 대하고 그것을 그대로 쓰는 것, 그걸 임이라고 합니다. 좀 경건한 의미를 이제 포함시킨 것이죠. 그래서 이 임서를 제대로 알지 않으면 서예 공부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임서가 서예 공부의 90%예요. 어떤 분은 다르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제가 판단하기엔 그렇습니다. 캘리 공부는 좀 달라요. 그렇지만 서예를 통해서 임서를 많이 하고 나서 캘리가 나온다면 훨씬 더 깊이 있는 캘리가 나오겠죠. 나머지 10%는 창작. 어느 대회를 나간다거나 가훈을 쓴다거나 이런 걸 다 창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임서와 창작을 하는 것이 서예 공부인데, 이 임서의 비율을 상당히 높게 잡는 것이죠. 그럼 뭐를 대상으로 하느냐, 즉 임서의 대상은 무엇인가 하면은, 제 채널에 쭉 이제 보신 분들 알겠지만 갑골문이라든가 금문, 종적문이라고도 하죠. 이거에 대해서 얼마 전에 전서 얘기하면서 나왔었죠. 그런 것도 다시 참고하시면 좋고요. 또 석고문 같은 이만한 돌에 새겨져 있는 어떤 것, 또는 비문에 새겨져 있는 것, 장맹룡비, 무슨 무슨 비, 여기 새겨져 있는 글들이 왜 좋으냐면은 오래도록 남았어요. 우리가 쓰기가 좋다는 얘기죠. 종이는 오래 남지 못하죠. 1000년을 넘어가기 좀 힘들죠. 그렇지만 이 비문은 2000년, 3000년 갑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고마운 것이죠. 지금은 비문을 새로 만들기 어렵지만 옛날에 그 비문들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비문이 우리의 공부입니다. 비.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사진 찍어서 보느냐? 그것이 아니고 탁본을 해요. 하나 예를 간단히 보여드리고 넘어가야겠네요. 석고문. 이런 상태가 지금 탁본 상태입니다. 제가 옛날에 공부했던 흔적들이네요. 몇십 년 전. <laughs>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아이고 이거 어떻게 이걸 보고 쓰느냐 이러겠죠? 그래서 고맙게도 어떤 분들이 이렇게 깔끔하게 다 만들어 놨어요. 이거는 원탁본, 이것은 수정탁본. 그래서 우리는 고맙게도 이 수정탁본을 보면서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탁본이라는 것은 이렇게 비문에다가 종이 대고 먹물 뭐 해가지고 딱딱딱딱딱 두드려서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다들 이제 만들어져서 인쇄돼서 나오니까 우리가 탁본할 일은 없겠죠. 그래서 이 탁본을 책으로 만들어서 보고 공부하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첩. 법첩할 때 첩.
이건 편지란 뜻이에요. 비문 공부가 유행하던 시절이 있는가 하면은 편지글이 유행하던 시절이 있어요. 왕희지의 글씨 같은 것은 다 편지글이에요, 대부분이. 그래서 누구한테 편지를 보냈는데 여기다 뭐라고 뭐라고 써서 보냈어요. 안부 인사니 뭐니 이런 소소한 얘기들. 근데 이 글씨가 너무 좋잖아요. 그럼 이게 보물이 되는 거죠, 그 집안에. 그런 공부, 그걸 합쳐서 법첩이라고 합니다. 이 법이라는 말은 중국에서는 이제 서법이라는 말을 하죠. 우리는 서예라고 하지 않습니까? 서예. 일본은 서도라고 해요. 이렇게 하나의 그걸 가지고도 보는 각도가 다르죠. 우리는 예술로 본 것이고 중국은 이 법이 들어가는 말들은 진리에 가까운 것이에요. 그리고 노하우가 분명한 것이에요. 서도는 이것도 역시 진리적인 의미인데 도나 법이나 예는 인간의 내면을 더 깊은, 더 높은 주파수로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을 법이니 도니 예니 이렇게 표현했던 것이니까 같은 거라고 생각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우리는 법첩을 보고 임서를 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는 게 있죠. 체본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선생님이 해주시는 체본. 이것을 보고 하는 게 법첩이 아닌가? 이것을 임서해야 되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체본은 처음에 아주 초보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참고가 됩니다. 학생이 이렇게 쓰고 있으면은 옆에서 바로 봐주시고 또는 붓을 잡아주기도 하고 선생님이. 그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처음에는. 그런데 계속 이것만 의존하게 되면은 체본의 노예가 됩니다. 그러면은 절대로 스승을 뛰어넘지 못해요. 제자가 스승을 뛰어넘는 게 최고의 보은이라고 하는데 넘어갈 수 없어요. 그 목표를 가져야 되거든요. 넘어가려는 목표. 꼭 무슨 경쟁하기 위해서란 뜻이 아니라 잘 가르쳐줬으면 그 이상을 보여드리는 청출어람 청어람. 이것이 바로 최고의 공부의 경지가 되겠죠. 그래서 체본에 너무 의지하지 않는다. 초보 때만 좀 의지한다. 그 다음부터는 법첩에 의거해서 계속 임서를 한다. 자, 그런데 어떤 분들은 창작을 좋아해요. 창작이 재밌죠. 변화무쌍하고 또 내 거고. 마치 여태까지 드라마만 보다가 이제 자신이 주인공이 돼서 뭔가 연기를 해보는 것 같은 재미, 그런 것이 있죠. 그렇긴 하지만 임서가 약한 상태에서 창작을 한다. 그러면 뿌리가 얕은 나무처럼 돼버리는 겁니다. 그럼 얘가 크게 자랄 수가 없어요. 바람 불면은 휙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임서는 뿌리를 깊게 만들어주고 할수록 뿌리가 깊어져요. 그래서 위도도 커지게 되는 거죠. 많은 열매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샘이 깊은 물, 원원유장이란 말이 있듯이 결국은 바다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농축된 힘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어느 대회에서 심사위원 두 분을 모신 적이 있었는데, 원로 두 분인데 뭐 성함은 안 밝히겠습니다만은 그 두 분이 했던 얘기가 저는 너무너무 기억에 남아서, 한 분이 행서의 달인이셨어요. 법첩의 노예가 되지 마세요. 이제 창작을 열심히 하세요. 이것만 쓰다가 언제 창작할 겁니까? 인생 짧은데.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오 하고 이 임서가 지겨웠던 분들은 막 박수치고 좋아했는데, 또 한 분의 어떤 원로가 있었어요. 그분 나오더니 바로 그 다음 자리에서 법첩의 노예가 되세요 그러는 거예요. 즉 임서의 노예가 되란 얘기예요. 완전히 반대되는 얘기를 함으로써 사람들이 깜짝 놀랐죠. 이것의 노예가 되지 않고서 깊이 있는 거 절대로 안 나옵니다. 충분히 하고 녹익었을 때 창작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러는 거죠. 그래서 그 두 말의 차이 그리고 두 말의 장점을 저는 깊이 오래오래 생각하게 됐었는데, 나중에 저도 사람들을 가르치고 수십 년이 흘러서 지금은 뭐라고 생각하느냐 하면은 법첩과 임서의 사랑에 빠져라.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그렇게 되었을 때 고인들의 마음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은 혼으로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형태만 보고 따라가는 것을 형임이라고 합니다. 형임. 모양이 똑같네 뭐 이런 거죠. 그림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려냈다. 그러면은 어이구 뭐 사진처럼 똑같네. 이거는 초보자 때는 좋은 칭찬이지만 작가가 된 사람한테는 그리 좋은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임을 넘어서야 돼요. 이걸 넘어서는 것을 의임이라고 해요. 그 뜻까지 간파해야 된다는 거죠. 옛사람과 내가 하나 되면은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그 안에서 거대한 하모니가 일어나요. 위대한 콜라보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리고 창조력이 뿜뿜뿜 하고 확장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는 것이 우리 임서의 목표이지, 형태만 따라하는 것은 절반의 목표, 즉 형임은 쟁의에 그친다. 전문가는 맞아요. 그러나 창조자는 아닌 거예요. 따라만 했으니까. 자, 이제 임서하는 시범을 실제로 보여드릴 건데, 이 종이 지금 방금 보셨죠? 이런 종이 사이즈를 4분의 1짜리라고 합니다. 이것의 2배, 이건 지금 잘라진 상태죠. 이렇게 원래 2배 되는 것이 2분의 1짜 종이 사이즈 얘기입니다. 이것도 자르기 전 이렇게 2배 되는 종이, 그러니까 신문지 옛날에 완전히 펼치면 그 상태를 전지라고 해요. 그러니까 신문지가 하나의 중요한 기준이 됐던 거죠. 또는 어떤 사람은 이 전지가 이렇게 있어요. 이걸 3등분 해가지고 3분의 1짜리로 쓰기도 해요. 저는 이제 그림 그릴 때 그렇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건 알아서 하실 일이지만 서예에서는 2분의 1절 아니면 4분의 1절. 특히 지금 이런 종이라면은 굳이 길 필요도 없겠죠. 4분의 1절이 가장 적합합니다.
자, 임서하기에 가장 적합한 종이가 바로 이 사이즈, 4분의 1짜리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종이가 지금 아직 접히지 않았다고 생각해 봅니다. 반 접죠. 요 끝을 맞추고 나서 쫙쫙, 그 다음에 또 한 번 접고 쫙쫙, 그리고 이렇게 접고 쫙, 이렇게 접는 것이 즉 8자가 나오게 만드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합니다. 나중에 이제 작은 글씨 쓸 때는 이걸 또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하는데, 우선은 가장 대표적인 임서의 사이즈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종이의 앞뒤가 있죠? 껄껄한 곳이 뒤, 매끄러운 곳이 앞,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일부러 껄껄한 데 쓰기도 합니다. 자, 제가 아까 보셨죠? 주나라 시대의 석고문, 돌 모양의 북에다가 북고자 새겨진 글씨. 예전에 운림필방이라는 데서 나온 책인데 이 당시에 운림필방 신세 많이 졌습니다. 바로 요것이 돌 모양의 북이죠. 이걸 두드렸던 모양이에요. 이런 식으로 지금은 깨진 곳도 많이 있는데 깨끗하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임서를 할 때에는 이 내용 읽어봐야 되겠죠. 근데 <laughs> 요즘 분들한테 이걸 읽으라 그러면 한자가 너무 많아 이제 이러실 거란 말이죠. 이게 어렵다면은 요즘은 인터넷이 좋지 않습니까? 검색하면 돼요. 석고문 검색하면은 이거보다 더 좋게 자세하게 자료 사진과 함께 잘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걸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걸 알아보고 쓰셔야 돼요. 그건 꼭 부탁드립니다. 이건 이 옆면, 뒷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석고문을 찍어 놓은 것이죠. 그리고 석고문 전대, 이것은 확대본이란 뜻입니다. 실제 글씨보다 크게 해놓은 거예요. 1대1 사이즈는 바로 여기입니다. 요게 실제 글씨 사이즈예요. 이걸 원촌이라고 표현을 해요. 아까 보셨듯이 초판본에는 깨진 곳이 많죠. 이런 걸 다 이제 제가 공부했었어요. 옛날에 이거를 먹물로 칠해가면서 썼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한 것이죠. 수정해가지고. 그러나 이제 저처럼 누군가 이렇게 다 해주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걸 보고 우리는 쓰면 됩니다. 맨 앞이 이렇게 시작했죠. 처음 제가 서예학원 가서 이 책을 받았을 때 그 감격스러운 기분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바로 받는 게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기초획 다 끝나고 나서 이 책을 받았을 때 드디어 이제 공부 제대로 하는구나 하는 진악한 느낌. 그래서 이런 걸 쓸 때는 이걸 여기다 쓸 거예요. 이렇게. 여기 뜻이 나오죠? 이건 나오자랍니다. 수레차, 수레거, 이미기. 이런 것을 알고 쓰는 거랑 모르고 그림 그리듯이 하는 건 다르죠. 그래서 알고 쓰셔야 돼요. 자, 이 복잡한 거 골치 아프죠? 처음에는 이런 글자보다는 이런 거 쉬운 거로 이제 처음에 연습을 합니다.
전서부터 쓰면 좋은 게 바로 이런 역입을 충실하게 하게 되죠. 면 바꾸기. 이런 면 바꾸기를 전서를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이렇게. 끝나면 돌아가는 거. 이렇게. 또 시작할 때도 여기 이렇게 만날 때마다 인사 한 번씩 해주면 좋습니다. 끝나면 돌아가고. 이미 기자. 이 전서는 원형이 많죠? 원형하고 직선형하고 어느 것이 더 어려울 것인가? 원형이 더 어렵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어려운 전서부터 이 둥근둥근 획을 하느냐? 이것이 끝나면은 굉장히 기초가 단단해지기 때문이죠. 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방을, 각진 걸 방이라고 합니다. 할 수 있지만 방만 하던 사람은 원을 잘 못해요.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원필부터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쭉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연습하고 해가지고 이제 선생님이 원을 보겠죠. 또 첨삭을 받고, 첨삭에 대해서 나중에 다시 자세하게 말씀드릴 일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같은 자들이 나올 경우도 조금은 다르죠. 많이 다른 건 아니지만 조금은 달라요. 이 자도 이렇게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죠. 같은 자일 경우에는 여기는 좀 더 이게 올라가 보이는데 이건 좀 더 내려가 보이고 이게 좀 더 크고, 그렇다면 어떻게 쓰라는 얘기냐? 그냥 그 감으로 쓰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조금 더 2mm가 늘어났다고 해서 큰 죄 짓는 거 아니고, 이것이 요거랑 끝이 안 맞는다고 해서 큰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근데 이 글자 쓸 때는 그렇게 쓰려고 해보고, 여기는 비슷하니까 그렇게 쓰려고 해보고, 이 안에서는 자유로운 그런 것을 이제 느끼는 거죠. 여기는 약간 둥글고 여기는 좀 더 이렇게 쓰러지면서 했죠. 그 정도까지는 괜찮구나 하는 걸 알면서, 여기 중앙이 아니죠. 왜 아니냐면은 이게 밀었으니까 좀 이렇게 좀 자리 양보하기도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완전히 틀에 얽매이는 건 아니고 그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미미한 변화를 주는 것은 있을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런 임서를 많이 하다 보면은 그런 면에 있어서 자유로워지죠. 그래서 형임에서 의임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소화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체본을 보고 쓰는 것에 대한 그 한계점을 좀 자세히 말씀드려야 되겠어요. 선생님의 체본, 가령 이게 이제 체본이라고 합니다. 이걸 보고 계속 쓰면 쉬워요. 이 사이즈로 같이 나와 있으니까. 그렇지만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선생님의 개성을 그대로 따라가 버리게 돼요. 이건 그분의 개성인데, 추사 선생의 개성 같은 것인데, 그러니까 추사체를 쓰는 분들이 추사의 개성을 계속 그것만 모방해요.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아무리 잘 써도 추사 선생을 못 넘어가는 그 그늘 안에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법첩을 쓴다는 것은 하나만 쓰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계속 쓸 거예요. 재미나요. 지루하지 않습니다. 지루할 틈 없어요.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럼 수십 명, 나중에는 수백 명의 개성을 내 안에 받아들이는 것이죠. 선생님 한 분이 아니라. 그러기 때문에 그 안에서 단색이 아니라 일곱 빛깔 무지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의 글씨를 무시하고 보지 말란 얘기냐면 그건 아니고, 처음에는 선생님이 숨 쉬는 것까지 따라서 해야 돼요. 이게 하나 비유입니다만은, 선생님이 언제 쓰다가 하는지, 쓸 때 숨은 쉬는지 안 쉬는지, 어디서 쉬는지, 멈출 때 숨 쉬는지 안 쉬는지, 끝나고 숨 쉬시는지 이런 것까지 보는 거예요. 마치 아이가 아빠의 행동을 따라 하듯이, 엄마의 말을 따라 하듯이 그거를 철저하게 따라 하다가 나중에 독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나중에 바람풍 해도 아이는 바람풍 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넘어가서 아이가 되고 청년이 되고 어른이 돼가는 것이죠. 임서는 그런 어른이 돼 가자는 길이지 아이에 머물자는 길이 아닙니다. 이렇게 임서를 함에 있어서는 어떤 법첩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가? 뭐 답이 딱 있는 건 아니지만 대체적인 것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전서의 경우에는 방금 보신 석고문 가장 많이 이것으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는 저 같은 경우 태산각석, 진나라 시대 승상 이사가 쓰신 그 전서 콘텐츠를 제가 표현했죠. 그러면 낭야대 각석, 이 양이 많지 않습니다. 금방 써요. 지루하지 않습니다. 역상각석. 그리고 나서 청나라 시대 전번에 소개했듯이 오창석의 석고문, 같은 석고문이지만 의임의 상태에 들어간 절호의 경지는 어떤 것인가. 오창석의 또 반야심경, 이건 제가 나중에 문서를 한번 올려드려야 되겠네요. 등등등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청나라 시대, 저의 경우로 말씀드리자면은 조지겸, 오양지, 서삼경, 당나라 시대 이양빙, 이런 분들의 글씨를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다 하란 얘기냐? 아닐 수 있어요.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서 넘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자기 취향에 따라서. 근데 나는 해보니까 좀 더 깊이 들어가고 싶다 할 땐 이렇게까지 하는 겁니다. 또는 예서 좀 하다가 또 일로 돌아와서 이거 하다가 또 예서 들어갔다가 해서 갔다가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융통성이 있다는 거, 자신과 또 선생님하고 같이 상의해가면서 해도 늦지 않죠. 독학하시는 분들 위해서 저는 좀 더 섬세하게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나라 시대 예서. 이 예서에서는 저 같은 경우는 예기비부터 썼습니다. 아름답고 아주 조형미가 뛰어나죠. 그 다음에 가장 전형적이라고 할 수 있는 사신비. 나중에는 보면은 어떤 분이 예서 작품을 했다. 그러면 이분은 아, 예기비 어느 정도 하고 사신비 어느 정도 하고 조전비 좀 공부하신 분이구나 딱 나와요. 조전비는 가늘고 좀 예쁩니다. 그 다음에 반대되는 거, 사나이답고 장비 같은 장천비. 아주 머슴의 글씨 같지만 무뚝뚝하고 힘있고 이런 글씨가 굉장히 힘을 늘려줘요. 이런 식으로 복룡산송, 이거 쓰신 분들 별로 없더라고요. 참 좋은데.
또 그 외에 쭉 있습니다. 한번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그리고 해서. 해서는 많은 분들이 구성궁 예천명부터 쓰시는데 힘이 생기는데 도움이 되는 것은 저는 장맥룡비라고 봅니다. 장맥룡비 쓰시고, 즉 북위시대, 비문이 가장 발전했던 시대, 북위시대의 글을 공부하시는 것을 저는 권하죠. 조상기도 있고 고정비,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당나라 시대로 넘어와서 이제 뭐 구성궁 예천명을 쓴다거나, 이제 구양순이 쓴 글씨죠. 안진경. 우리나라 옛날 분들은 뭘 주로 썼느냐? 이거 많이 쓰셨습니다. 옛날에는. 왜냐? 이게 들어오지도 않았거든요. 이 정보가 있어야 이걸 쓰죠. 근데 이거보다 이것이 더 옛날 체고 이 글씨들이 더 원형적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전서가 그렇듯이. 그래서 제가 권하기로는 저는 이것을 먼저 권합니다. 그리고 나서 뭐 당나라, 수나라 그런 글씨를 쓰시면 좋은데, 이거는 이제 폰트에 가까워진 것이고, 저는 폰트를 그렇게 대단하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이거보다 더 생명력이 막 범람하는 그런 체들을 먼저 쓰고 이런 폰트체를 쓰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행서는 간단하게 역시 왕희지죠. 왕희지 행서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왕희지 중에 뭐냐? 뭐 난정서. 그 외에도 왕희지 쓰시는 것이 여러 가지 있죠. 그런 것들을 쭉 쓰시고, 그 다음에 뭐 안진경. 안진경의 행서는 훌륭합니다. 사람들이 안진경의 해서를 좋아하시는데 저는 해서보다 행서가 더 훌륭하다고 봐요. 안진경의 삼고라고 해요. 제질문고. 이 제사 지내는 뜻이에요. 질녀가 자기 조카 여자애였던 것 같은데 죽었나 봐요. 오호라 슬퍼하면서 막 쓴 거. 그 감정이 아주 그냥 처절하게 녹아있죠. 그런 걸 알면서 써야 되는 거죠. 재백문고. 아저씨가 돌아가신 건지 하여튼 그런 내용에 관계된 편지들, 이런 게 바로 첩이죠. 첩. 아까 표현한 이런 것이 비고. 그래서 비와 첩의 차이를 뭐 둘 다 탁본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보면서 공부하시면 아주 흥미롭고 재미있고 그 문화적 깊이가 막 깊어지겠죠. 여기 간단하게 초서도 뭐 초서가 또 서운할 수 있으니까 초서 선자문이 있습니다. 다양한 글자를 초서로 공부하기에는 참 좋죠. 그리고 서보라는 책이 가장 유명하죠. 송과정이라는 분의 서보. 그 이후에는 왕희지, 왕헌지, 왕희지의 아들이었던 왕헌지의 뭐 초서들, 편지글들 쭉 공부하시면 적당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일생이 짧죠. 그걸 다 하기에는 갑골문도 있고 금문, 뭐 산시반, 전서 안에 있는 것이지만 산시반. 반이란 것은 그릇이 청동 그릇 같은 거 이만한 거 여기에 막 새겨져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종정문도, 그다음에 갑골문이 있고, 예서 안에서도 목간체라고 있어요. 목간. 이렇게 길쭉하게 된 나무에다가 막 써놓은 글씨들. 붓이 나온 초창기 때 이 나무를 연결해가지고 책을 만들었었죠. 이런 목간체도 공부해보면 너무너무 예술적이고 재밌고 창조성이 넘치죠. 이런 공부들 하실 것이 너무 많아서 도대체 이 많은 메뉴 중에 나는 뭐부터 먹을까 즐거운 고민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